사 개월 된 텃밭입니다. 이게 사 개월 된 텃밭. 풀천지. 비닐 멀칭 안 하고 풀 안 뽑고 풀 키우면서 농사 짓는 텃밭의 모습이에요. 여기가 한 달 전인가 감자 심고 배추 심고 무 심었던 데인데 지금은 고랑도 없어지고 전부 다 풀밭이 됐죠. 텃밭 키우는 사람들이 이런 데 보면은 기겁을 하죠. 풀 때문에. 완전히 이제 사 개월 됐더니 풀로 뒤덮여 버렸네요. 이런 모습을 보면 이제 마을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는 말이 있죠. 이런 식으로 농사 지으면 안 된다고. 농사 다 망친다고. 근데 저는 이거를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해왔네요. 근데 조금 소득이 조금 양이 줄었을 뿐이지 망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방법으로 계속 농사를 짓고 있죠. 자, 여기다가 이제 감자 캐고 상추 먹고 다 했던 이 자리인데, 여기다가 얼마 전에 배추 모종 했는데 겨울 먹거리를 갖다 심을 겁니다. 이 상추도 두 번째 심은 건데 옥수수가 있어서 그늘져서 그랬는지 그래도 자라서 요즘에 따먹고 있습니다. 이 옥수수도 다 따먹고 상추도 먹고, 그 다음에 베어버린 다음에 이제 김장용 채소를 심어야 되겠죠. 텃밭 가꾸는 목적이 그 자기가 지은 거 깨끗한 거 먹으려고 그러는 건데, 근데 이런 거를 너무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죠. 그렇지만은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몸소 실천하고 있는 거거든요. 왜 이 풀 때문에 농약을 쳐야 되고 비닐을 쳐야 되는지 그걸 좀 저는 조금 납득이 안 가죠. 요즘에 솔직히 말해 가지고 야채라든가 이런 거 먹을 때 사 먹는 거 중에서 친환경이라 하지만은 농약 안 친 게 뭐가 있겠습니까? 특히 고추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친다고 봐야 되겠어요. 농약 묻은 고추를 따먹으면서 사 먹으면서 본인 텃밭에다가도 꼭 일반 사람들이 관행농 짓는 분들이 짓는 그 방식으로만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생각을 바꾸면은 좋은 먹거리를 깨끗이 잘 키워서 먹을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뭐 이거를 뭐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이십 년 가까이 한 거라서 얼마든지 이렇게도 농사 지어도 되는구나, 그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짓는 거라서, 텃밭 짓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짓는 게 얼마나 좋을까. 지금 풀밭도 이거 배추 심기 전에 며칠 전에 또 풀을 베줘야 되거든요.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금방 베져요. 그러면은 깨끗한 채소를 지어 먹을 수가 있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하죠. 자, 이제 고추를 한번 가서 볼까요? 고추. 이게 고추인데 이게 이 풀을 제가 세 번까지 베주지 않았습니까? 뭐 고추가 올해는 가물고 비가 많이 오고 해가지고 그렇게 많은 이제 고추가 달리진 않았지만 키도 좀 작아서. 근데 풀 종류는 어떻게 됐습니까? 풀은 이제 고추 옆에 더 이상 이 정도 상태로 자라지 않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풀 세 번 베주고 나온 이후에 여기는 풀 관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이대로 놔두니까 풀이 거의 자라지 못하고 그냥 그 고추에 미-, 묻혀가지고 조금씩밖에 올라오지 않습니까? 이런 게. 그러면은 이거 더 이상 이제 풀 관리 할 필요도 없고 땅은 점점 좋아지지 않습니까? 이게 땅은 이게, 이게 해가 갈수록 풀이 점점 많이 자라서 땅이 좋아지면서 풀도 많이 나는 게 아니고 적게 나죠. 이런 식으로 키우면은 깨끗한 걸 먹을 수가 있어요. 고추, 고추 밑에 풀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? 고추만 풀 관리 조금만 하면은 다른 거는 풀 관리 할 것도 없어요. 이것도 접대 이제 무 수확한 다음에 거기다 상추 씨앗을 몇 개 뿌린 건데, 그 풀이 옆에 있습니까? 별로 없어요. 이대로 그냥 이게 따가지고 지금도 이 비싼 상추를 먹을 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런 면들이 저는 좀 많이 안타까워서 어떻게 고집스럽게 이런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으면은 그렇게 힘을 안 들면서도 농약을 안 칠 수 있다는 거죠. 땅이 갈수록 좋아지면서 또 비료를 준다 그래도 거름을 준다 그래도 그 양이 조금씩 줄고, 결국에는 병충해도 없어지더라고요. 나중에 병충해. 아, 이 사 개월 된 텃밭 모습을 풀천지 모습을 잠깐 보여드렸는데, 아, 이런 걸 보여드린 이유는 조그맣게 텃밭을 관리하는 분들한테는 어, 풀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지면은 깨끗하고 좋은 걸 먹을 수 있다는 것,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며칠 전에 심은 배추 모종한 거 이것도 잘 나왔죠. 옆에는 이제 씨앗이 좀 남아서 일부러 좀 심었습니다. 이 배추 익으면은 뭐 세 식구 올겨울 나는데 충분한 양이 될 수도 있겠죠. 이거를 팔월 중순쯤에 밭에다가 심을 예정입니다.